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. 자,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인데, 이제 머릿속에다 x, y에 대한 일 차식이면 뭐라고 취급한다? 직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직선. 자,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어. 예를 들어서 요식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. 자, 기울기가 다르다라면 요 직선과 a x 플러스 b y c-는 영이라고 하는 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있겠지, 그치? 이 교점. 맞아요?
네.
자, 그럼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몇 개나 있을까?
하나.
겁나게 많다. 벌써 두 개잖여.
에?
벌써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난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벌써 두 개잖아, 그치?
기울기가 다른 그냥
응, 그냥 이 교점을 지나는 요런 형태의 직선, 이 직선은 두 직선의 교점을, 여기가 여기가 교점이야 얘들아.
아, 뭐래?
교점.
내 지름 같은 개념 아니야?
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.
네, 뭐라
그러니까 지금처럼 두 직선이 기울기가 다르다라고 한다면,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x축에 기울어져 있는 정도잖아. 그러니까 만약 기울기 같으면 이렇게 평행하거나 두 직선이 일치한 경우가 있단 말이야. 그치? 그럼 기울기가 다르면 지금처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하는 이 첫 번째 직선과 a x, b y, c-는 영이란 이 두 직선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거고, 이 교점, 이걸 교점이라고 하겠지, 그치? 이 교점을 지나게 하는 이러한 노란색 직선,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결국은 어떻다? 무수히 많을 거란 얘기야. 무수히 많다. 자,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할 거냐? 이렇게 표현한다고. 어떻게? Ax 더하기 by 플러스 c 더하기 a x 더하기 b y 더하기 c-는 영. 근데 이 앞에다가 k라고 할 거야. 자, 그러면 요 식의 특징이 뭐냐면 얘들아, 얘네들은 x 정리를 해보면 이런 형태가 되잖아. a 플러스 a kx 더하기 b 플러스 b ky 더하기 c 플러스 c k는 영의 형태. 즉 x, y에 대한 몇 차식이다 보니까 일 차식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직선이야. 그럼 어떤 직선이냐? 어떤 직선이냐? k 값에 관계없이 k 값에 관계없이 직선이 된다 라고 해줘도 돼? 맞아요? 그러니까 얘는 k에 대한 항등식이라고. 그러니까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이 등식을 성립하려면 조건이 뭐야? ax 플러스 by 플러스 c가 영 이고 a-x 플러스 b-y 플러스 c-는 영 이라는 조건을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니야.
네.
그치? k 값에 관계없으려면 k 앞에 있는 계수, 이 계수와 상수항이 뭐가 돼야 돼? 둘 다 동시에 영. 자, 그럼 얘를 둘, 두 식이 동시에 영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는 두 직선의 교점이라고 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을 우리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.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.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란 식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. 자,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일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. 그럼 우리 보통 너네들 어떻게 문제 푸냐면 둘 뭐해? 연립해. 우선은 연립하면 빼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는 영. 그래서 x는 얼마? 사. 그럼 y는 오가 되겠지, 그치? 그러면 사 콤마 오와 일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해서 두 점 주어졌으니까 공식에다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. 그치? 근데 이렇게 안 풀고 어떻게 푼다는 얘기냐면 이 두 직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한다고 얘들아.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더하기 k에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표현하면 돼. 이게 두 직선의 교점 지난 직선식이야. 그러니까 k 값에 관계없이, 그러니까 없죠. k가 그렇지.
다 영이네.
k 값에 관계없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라는 뜻이니까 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. 근데 이 식이 이 식이 이 직선이 뭘 지나야 돼? 일 콤마 삼을 지나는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x의 자리다 일, 삼, 이 이렇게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사 케이는
마이너스 아,
일.
네.
그래서 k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사분의 일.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다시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얘들아. 그냥.
오케이? 자, 그래서 여기서 말뜻이 되게 중요해. 말뜻이. 어쨌든 위에 주어져 있는 요 식은 x, y에 대한 몇 차식이니까? 일 차식이니까 x, y에 대한 일 차식은 직선이라고 받아들이는 거고, 그럼 어떤 직선이냐? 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지. 그럼 어떤 직선이야? K값에 관계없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어야 되잖아. 그치? 맞아요? 그러다 보니까 두 직선에 뭘 지나는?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얘기야. 이해갑니까? 오케이?
걔는 아무래도.